그날 밤 남편의 장례식에서 저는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관 안에는 아무도 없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남편은 살아있었어요. 그리고 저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유를 알고 나서는 정말 소름이 끼쳤어요. 더 충격적인 건 제가 임신했다는 걸 알았을 때였어요. 그런데 그 아이의 아빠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달빛 인생극장과 함께 절대 상상할 수 없는 막장 실화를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달빛 인생극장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직접 겪은 일입니다. 결혼 12년 차 평범한 주부였던 제가 남편의 죽음을 계기로 발견한 상상도 못할 진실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인간이 어디까지 악해질 수 있는지, 그리고 복수가 얼마나 달콤한지 아실 거예요. 저는 올해 47살 평생 남편 뒷바라지만 하며 살아온 평범한 아내였어요. 남편 민준 씨는 저보다 5살 위로 대기업 계열사 임원으로 일하고 있었죠. 겉보기엔 완벽한 부부였어요. 하지만 완벽해 보이는 모든 것들 뒤에는 반드시 비밀이 있죠. 석 달 전 갑작스럽게 교통사고 소식을 들었어요. 병원에서 온 전화였죠. 부인, 남편분이 중대한 교통사고를 당하셔서 현재 뇌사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그 전화를 받는 순간 온 세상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어요. 병원으로 달려갔는데 남편은 이미 생명유지장치에 의존하고 있었어요. 의사 선생님은 말했죠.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한 회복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가족들과 상의해서 결정을 내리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평소 건강했던 남편이 갑자기 이런 큰 사고를. 더 이상한 건 사고 장소였어요. 남편이 갈 이유가 전혀 없는 곳이었거든요. 그것도 새벽 2시에 말이에요. 이상한 일들이 하나씩 쌓이기 시작했어요. 첫째, 남편의 휴대폰 통화 내역이 전부 삭제되어 있었어요. 사고 일주일 전부터 모든 기록이 깨끗하게 지워져 있었죠. 평소 기계치였던 남편이 어떻게 이런 일을. 둘째, 남편의 직장 동료들 반응이 너무 이상했어요. 12년 동안 같이 일했던 사람들이 장례식에 와서도 어색해하고 눈을 제대로 못 마주치더라고요. 셋째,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남편의 통장에서 발견한 거액의 출금 내역이었어요. 사고 당일 오후 3시 5천만 원이 인출되어 있었어요. 그것도 평소 가본 적 없는 지역 ATM에서요. 뭔가 이상해. 너무 이상해. 그때 남편의 여동생 은정 씨가 다가왔어요. 언니, 오빠 정말 안 됐어요. 그런데 언니, 혹시 오빠가 생전에 말한 게 있어요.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서 재산 정리 좀 해두라고. 그 말을 듣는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며칠 후 저는 남편의 서재를 정리하다가 숨겨진 서류들을 발견했어요. 책장 뒤에 감춰진 금고 안에서 나온 것들이었죠. 첫 번째 서류는 이혼 소송 준비 자료였어요. 저에 대한 온갖 비밀 조사 자료들이 들어있었어요. 제가 언제 어디서 누구와 만났는지, 심지어 제 친구들의 신상 정보까지 다 있었어요. 두 번째는 더 충격적이었어요. 제가 불륜을 저질렀다는 가짜 증거들을 조작한 계획서였어요. 포토샵으로 합성한 사진들, 가짜 호텔 영수증, 심지어 존재하지도 않는 남자와의 대화 내용까지 만들어놨더라고요. 하지만 세 번째 서류를 봤을 때 정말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 생명보험 증서가 무려 7장이 들어있었거든요. 보험금 총액이 50억 원이었어요. 그리고 수익자는 모두 저로 되어 있었죠. 50억 원? 언제 이런 보험을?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옆에 있던 또 다른 서류였어요. 보험금 수령 후 재산분할 계획서라고 쓰여 있었는데 그 내용을 보고 저는 정말 기절할 뻔했어요. 계획서에 따르면 제가 보험금을 받은 후 정신적 충격으로 판단 능력을 잃었다는 이유로 법정 후견인을 세우고 그 후견인이 모든 재산을 관리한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그 후견인은 바로 은정 씨였어요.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이 모든 게 계획된 일이라는 걸. 그날 밤 저는 사립탐정을 고용했어요. 전문적인 조사가 필요했거든요. 며칠 후 탐정에게서 온 전화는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부인, 충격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남편분 살아계십니다. 뭐라고요? 지금 은정 씨 명의로 된 펜션에 숨어 있어요. 그런데 부인, 더 충격적인 건 남편분이 혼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탐정이 보내준 사진을 보고 저는 정말 기절할 뻔했어요. 남편이 한 여자와 함께 있었는데 그 여자는 제가 12년 동안 가장 친하게 지냈던 단짝 친구 미영 씨였어요. 미영이가 남편과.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 사진이었어요. 미영이의 배가 부풀어 있었거든요. 임신한 모습이었어요. 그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졌어요. 남편이 왜 갑자기 저와 이혼하려 했는지, 왜 죽음을 위장했는지, 왜 은정 씨가 그렇게 재산 정리를 서두르는지 모든 게 명확해졌어요. 반전의 시작. 하지만 저에게도 비밀이 하나 있었어요. 사실 저도 임신했거든요. 남편이 사고를 당했다고 알려진 바로 그 다음 날 임신 테스트를 해봤는데 두 줄이 나왔어요. 12년 만에 처음으로 생긴 아이였죠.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그 아이의 아빠가 남편이 아니었거든요. 6개월 전부터 저도 사실 다른 사람과 만나고 있었어요. 남편이 저를 의심하고 미행하고 조사하는 동안 저는 이미 다른 사람과 사랑에 빠져 있었던 거예요. 그 사람은 남편의 직장 상사였어요. 부사장 정우진 씨. 남편보다 10살 많은 분이었지만 저를 진짜 사랑해 주었거든요. 원래는 남편과 이혼한 후에 우진 씨와 결혼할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남편이 먼저 죽음을 위장한 거였죠. 이제 어떻게 하지? 남편이 살아있는 걸 알았으니 어떻게 해야 할까? 그때 우진 씨가 저에게 말했어요. 여보, 걱정하지 마. 내가 모든 걸 해결해 줄게. 그 사람들이 계획한 게임, 우리가 더 크게 판을 벌여보자. 우진 씨는 대기업 부사장답게 정말 치밀한 복수 계획을 세웠어요. 첫 번째 단계, 남편과 은정 씨를 완전히 안심시키기. 저는 은정 씨 앞에서 연기를 시작했어요. 슬픔에 빠진 과부 역할을요. 은정 씨, 오빠가 이렇게 갑자기 정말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어요. 다행히 보험금이라도 있어서. 은정 씨의 얼굴이 환해지는 게 보였어요. 언니, 그러게요. 오빠가 언니를 정말 사랑했으니까 그런 큰 보험까지 드러났을 거예요. 그런데 언니 혹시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면 병원 치료도 받으셔야 할 것 같아요. 이미 계획대로 움직이고 있었어요. 저를 정신병원에 보내서 후견인을 세우려는 계획 말이에요. 두 번째 단계 증거 수집. 우진 씨의 도움으로 전문 수사팀을 고용했어요. 남편과 미영이 그리고 은정 씨의 모든 행동을 24시간 감시하기 시작했죠. 며칠 후 충격적인 사실들이 더 밝혀졌어요. 이 계획이 시작된 게 무려 2년 전부터였다는 거예요. 남편과 미영이가 불륜 관계를 시작한 것도 그때부터였고 은정 씨도 처음부터 공범이었어요. 더 놀라운 건 미영이가 임신한 아이가 남편의 아이가 맞다는 거였어요. 이들은 저를 완전히 제거하고 새로운 가정을 꾸릴 계획이었던 거죠. 이제 본격적인 복수를 시작할 때였어요. 저는 먼저 은정 씨에게 연락했어요. 은정 씨, 병원에서 정신과 상담을 받아보라고 하네요. 오빠 일은 충격이 너무 큰 것 같다고. 혹시 좋은 병원 아세요? 은정 씨는 바로 병원을 추천해줬어요. 물론 자기들과 짜고 있는 병원이었겠죠. 며칠 후 저는 그 병원에 갔어요. 의사는 제게 강한 정신 안정제를 처방하려고 했어요. 아마 저를 무력화시키려는 계획이었겠죠. 하지만 저는 미리 준비해 갔어요. 우진 씨가 구해준 가짜 약이었죠. 저는 연기를 했어요. 의사 선생님, 약을 먹고 나니 정신이 멍해져요. 자꾸 이상한 생각이 들어요. 남편이 살아있는 것 같다는 망상까지. 의사는 만족한 표정이었어요. 그럴 수 있어요. 며칠 더 복용하시면 안정될 겁니다. 그리고 혹시 재산 관련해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셔야 할 일이 있으면 가족분과 상의해서 하세요. 완전히 계획대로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날 밤 우진 씨와 만났어요. 그런데 우진 씨가 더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줬어요. 여보, 남편이 미영 씨와 함께 있다고 했잖아. 그런데 조사를 더해보니 미영 씨가 임신한 아이가 남편의 아이가 아니야. 뭐라고요? DNA 검사를 해봤는데 그 아이의 아빠는 은정 씨 남편이야. 그러니까 남편의 매형이지. 정말 상상도 못한 반전이었어요. 미영이와 은정 씨 남편이 불륜 관계였고 남편과 은정 씨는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럼 남편은 자기가 속고 있다는 것도 모르고 있는 거네요. 맞아. 그리고 더 재미있는 건 은정 씨도 남편의 바람을 모르고 있어. 지금 상황이 정말 막장이야. 저는 웃음이 나왔어요. 이런 막장 드라마가 실제로 일어나다니. 그럼 우리 계획을 바꿔보죠. 이들이 서로를 의심하게 만들어봐요. 우진 씨와 저는 새로운 계획을 세웠어요. 바로 이들이 서로를 의심하고 싸우게 만드는 거였어요. 먼저 저는 은정 씨에게 우연히 미영이와 매형의 사진을 보여줬어요. 은정 씨, 이 사진 누가 보낸 건지 모르겠는데 우리 집 우편함에 들어있었어요. 혹시 이 여자가 누군지 아세요? 사진에는 미영이와 은정 씨 남편이 호텔에서 나오는 모습이 찍혀 있었어요. 은정 씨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어요. 에이, 이건 우리 남편이잖아요. 이 여자는 누구예요? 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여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은정 씨는 그날부터 완전히 변했어요. 남편을 의심하기 시작한 거죠. 한편 저는 남편에게도 트랩을 놓았어요. 남편이 숨어있는 펜션 근처에 가서 일부러 은정 씨와 매형이 함께 있는 장면을 연출했어요. 물론 우진 씨의 도움으로 말이죠. 남편이 창문으로 내다보는 순간 은정 씨와 매형이 아주 친밀하게 대화하는 모습을 보게 만들었어요. 며칠 후 이들 사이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은정 씨는 남편을 추궁했고 매형은 잡아떼기 바빴어요. 그 과정에서 미영이의 임신 사실까지 알게 된 거죠. 은정 씨가 저에게 전화를 걸어왔어요. 언니, 큰일이에요. 우리 남편이 바람을 피웠어요. 저는 놀란 척 연기했어요. 뭐라고요? 매형이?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그 여자가 임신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여자가 언니 친구 미영 씨래요. 미영이가, 우리 미영이가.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이제 모든 카드가 테이블 위에 올라왔다는 걸. 한편 남편도 은정 씨와 매형이 뭔가 숨기고 있다는 걸 눈치채기 시작했어요. 특히 보험금 얘기를 할 때마다 이들의 태도가 이상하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상황이 정말 재미있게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은정 씨는 남편 매형을 의심했고 제 남편은 은정 씨를 의심했고 미영이는 모든 걸 들키게 될까봐 불안해했어요. 그때 저는 결정적인 한 방을 날렸어요. 미영이에게 직접 전화를 걸었거든요. 미영아, 나야. 언니, 언니가 왜? 미영아, 나 다 알아. 민준이가 살아있다는 것도, 너희가 사귀고 있다는 것도, 내가 임신했다는 것도. 전화 너머로 미영이가 숨 넘어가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런데 미영아, 내가 모르는 게 하나 있어. 내가 임신한 아이, 민준이 아이가 아니야. 뭐라고? DNA 검사 결과가 나왔어. 그 아이 아빠는 은정씨 남편이야. 너 은정씨 남편과도 만나고 있었잖아. 미영이는 완전히 패닉 상태가 됐어요. 사실 미영이는 두 남자와 동시에 만나고 있었거든요. 제 남편과 은정씨 남편 둘 다요. 이제 모든 게 폭발 직전이었어요. 은정 씨는 남편의 바람을 알고 이혼을 준비했고, 제 남편은 보험금 계획이 틀어질까봐 초조해했고, 미영이는 누구 아이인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혼란스러워했어요. 그런데 이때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어요. 은정 씨가 저에게 찾아온 거예요. 그런데 혼자가 아니라 경찰과 함께였어요. 언니 죄송해요. 더 이상 못 참겠어요. 오빠가 정말 살아있어요. 뭔가 잘못됐다는 걸 직감했어요. 은정 씨가 갑자기 왜 자백을? 그때 경찰관이 말했어요. 부인, 남편분의 보험 사기 건으로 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어서 왔습니다. 더 큰 문제요? 부인의 임신 사실을 확인했는데 그 아이의 생부가 남편분의 직장 상사 정우진 씨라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혹시 이 사실을 남편분이 알고 있었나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은정 씨가 복수를 시작한 거라는 걸. 사실 은정 씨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영리한 사람이었어요. 은정 씨가 말했어요. 언니, 처음엔 오빠 편이었어요. 언니를 속이고 보험금을 가로채는 것도 도와줬고요. 하지만 우리 남편이 바람 피운 걸 알고 나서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언니도 우리 오빠를 속이고 있었잖아요. 다른 남자아이를 임신까지 하면서. 그럼 이제 진짜 재미있게 놀아봐야죠. 그때 저는 알았어요. 은정 씨가 모든 걸 다 알고 있었다는 걸. 언니의 불륜도 오빠의 가짜 죽음도 미영이와 우리 남편의 관계도 모든 걸 다 알고 있어서 경찰에 신고한 거예요. 정말 소름 끼치는 반전이었어요. 그럼 지금까지 네, 언니가 저를 이용해서 오빠를 엿먹이려고 했던 것처럼 저도 언니를 이용해서 모든 걸 정리하려는 거였어요. 이제 모든 카드가 다 공개됐어요. 제 남편은 보험 사기로 경찰서에 붙잡혔고 미영이는 두 남자 사이에서 진퇴양난이었고 은정 씨 남편은 불륜으로 이혼 위기였고 저는 불륜과 보험 사기 공범 혐의를 받게 됐어요. 하지만 저에게는 아직 마지막 카드가 남아 있었어요. 우진 씨였어요. 우진 씨가 경찰서에 나타나서 모든 걸 정리했어요. 제가 이 모든 계획의 실제 설계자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놀랐어요. 민준 씨의 가짜 죽음도 보험 사기 계획도 모든 게 제가 계획한 거예요. 민준 씨는 그저 제가 시킨 대로 움직인 것뿐입니다. 왜 그런 짓을? 제가 민준 씨 회사를 인수하려고 했거든요. 하지만 민준 씨가 반대했어요. 그래서 이런 계획을 세운 거죠. 민준 씨를 범죄자로 만들어서 회사에서 축출시키려고. 정말 상상도 못한 반전이었어요. 우진 씨가 저를 사랑해서 도와준 게 아니라 자신의 사업 목적을 위해 저를 이용한 거였어요. 그때 더 큰 진실이 밝혀졌어요. 사실 미영이의 임신, 은정 씨 남편의 바람, 모든 게 우진 씨가 조작한 것들이었어요. 미영이는 우진 씨가 고용한 배우였고 은정 씨 남편과의 불륜도 가짜였어요. 모든 게 저와 제 남편 사이를 이간질시키고 가족들끼리 싸우게 만들어서 회사 인수를 쉽게 하려는 계획이었던 거예요. 그럼 제가 임신한 아이는 그것만은 진짜예요. 우리 사이에 생긴 아이가 맞아요. 하지만 저는 처음부터 당신을 사랑한 게 아니라 이용한 거였어요. 그 순간 정말 모든 게 무너지는 느낌이었어요. 12년 결혼 생활도 거짓, 새로운 사랑도 거짓, 친구의 배신도 거짓. 대체 뭐가 진짜였던 걸까요? 하지만 제게도 마지막 카드가 있었어요. 사실 저는 우진 씨의 정체를 진작에 알고 있었거든요. 제가 고용한 사립탐정이 우진 씨의 실체를 조사해서 알려줬었어요. 우진 씨가 여러 회사를 인수하면서 이런 식으로 가족들을 이간질시키는 수법을 쓴다는 걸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우진 씨를 역이용할 계획이었어요. 우진 씨, 당신이 저를 이용했다고 생각하세요? 당연하죠. 그럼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건가요? 저는 녹음기를 꺼냈어요. 그 안에는 우진 씨가 다른 회사들을 인수하면서 했던 범죄 행위들이 모두 녹음되어 있었어요. 이 녹음 파일들 이미 검찰청에 제출됐어요. 우진 씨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당신이 저를 이용하는 동안 저도 당신을 이용했던 거예요. 당신의 모든 범죄 행위를 수집하기 위해서요. 결국 모든 진실이 밝혀졌어요. 우진 씨는 기업 인수 과정에서의 각종 범죄 행위로 구속됐고 제 남편은 보험사기 혐의로 재판을 받게 됐어요. 하지만 우진 씨에게 협박당했다는 정황이 인정되어서 집행유예를 받았어요. 은정 씨는 처음부터 끝까지 저와 한편이었어요. 남편의 범죄를 막기 위해 저와 함께 계획을 세웠던 거였어요. 미영이는 사실 진짜 제 친구였어요. 우진 씨가 미영이를 위협해서 연기를 시킨 거였거든요. 미영이의 임신도 가짜였고요. 그럼 진짜는 뭐였어요? 제가 임신한 아이 그리고 남편에 대한 제 사랑은 진짜였어요. 남편도 사실은 우진 씨에게 협박당해서 어쩔 수 없이 계획에 참여한 거였어요. 우진 씨가 남편의 회사를 파산시키겠다고 위협했거든요. 모든 진실이 밝혀진 후 남편과 저는 긴 대화를 나눴어요. 여보, 미안해. 정말 미안해. 당신을 속이고 거짓말하고. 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 우진이가 회사를 망하게 하겠다고 당신까지 해치겠다고 협박했거든. 나도 미안해. 당신을 의심했고 우진 씨와 만나기도 했고. 우진이 그런 놈이었구나. 사람을 조종하는데 정말 천재였어. 우리 둘 다 그 사람 손바닥에서 놀았던 거야. 12년 결혼 생활 중 가장 솔직한 대화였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하지? 아이도 있는데. 키우자. 같이. 이 아이는 우리 둘 다에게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거야. 남편이 제 배를 만지며 말했어요. 이 아이가 우진이 아이라고 해도 상관없어. 우리가 사랑으로 키우면 우리 아이가 되는 거야. 6개월 후 저희는 새로운 곳에서 새 삶을 시작했어요. 남편은 새로운 회사에 취직했고 저는 건강한 아이를 낳았어요. DNA 검사 결과 놀랍게도 남편의 아이였어요. 우진 씨가 저에게 거짓말을 한 거였죠. 은정 씨와도 더 가까워졌어요. 함께 이 모든 일을 헤쳐나가면서 진짜 가족이 된 느낌이었어요. 미영이도 우진 씨의 협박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남자친구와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언니, 그때 정말 무서웠어요. 우진이가 제 부모님까지 해치겠다고 협박했거든요. 다 지난 일이야. 이제 우리 모두 진짜 행복하게 살자. 이 모든 일을 겪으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첫째, 사람은 누구나 완벽하지 않다는 거예요. 제 남편도 저도 실수했고 서로를 의심했지만 결국엔 서로를 사랑하고 있었어요. 둘째, 진짜 악은 따로 있다는 거예요. 우진 씨처럼 다른 사람의 인생을 망치는 걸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 말이에요. 셋째, 가족의 소중함이에요. 은정 씨가 끝까지 저를 도와준 것처럼 진짜 가족은 어려울 때 함께 해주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도 주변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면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믿을 만한 사람들과 함께 상의하세요. 숨겨진 진실 폭로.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 이야기에는 제가 아직 말하지 않은 가장 충격적인 진실이 하나 더 있어요. 우진 씨의 진짜 정체 말이에요. 사건이 모두 끝난 후 우진 씨를 조사하던 경찰에서 연락이 왔어요. 부인 정우진이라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무슨 말씀이세요? 그 사람이 사용한 모든 신분이 위조된 거예요. 진짜 이름도 경력도 모든 게 가짜였습니다. 그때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어요. 우진 씨의 진짜 이름은 박성호였고 제 남편의 대학 동창이었다는 거예요. 민준 씨, 혹시 박성호라는 이름 기억나세요? 남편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어요. 설마 성호가, 그 성호가 우진이었다고? 과거의 비밀. 남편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성호는 대학 때 내 룸메이트였어. 그런데 졸업 직전에 큰 사건이 하나 있었거든. 무슨 사건? 성호가 교수님의 연구 자료를 훔쳐서 자기 논문으로 제출한 거야. 그게 발각돼서 학교에서 쫓겨났어. 그때 성호가 나한테 말했거든. 민준아, 너 때문에 내 인생이 망했다. 언젠가 복수하겠다고. 소름이 끼쳤어요. 그럼 이 모든 일이 20년 전부터 계획된 복수였다는 건가요? 그런데 왜 성호가 그런 말을? 사실 그 연구 자료를 성호에게 알려준 게 나였거든. 교수님이 나에게 부탁해서 성호를 도와달라고 했는데 성호가 그걸 완전히 베껴버린 거야. 교수님이 화가 나서 성호를 신고했고 20년간 품어온 복수심이 이런 정교한 계획으로 이어진 거였어요. 더 깊은 조사, 경찰 조사 결과 박성호는 지난 20년간 가명을 사용하면서 여러 기업들을 상대로 비슷한 수법을 써왔다는 게 밝혀졌어요. 가족들을 이간질시켜서 기업을 무너뜨리고 그 과정에서 자신이 이득을 챙기는 방식이었죠. 더 충격적인 건 제가 첫 번째 피해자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피해자가 총 12가족입니다. 모두 비슷한 수법으로 당했어요. 경찰관이 보여준 자료를 보고 저는 정말 기가 막혔어요. 박성호는 각 가족들의 약점을 파악해서 정교하게 가족 간 불신을 조장했던 거예요. 그럼 다른 피해자들은 어떻게 됐나요? 대부분 가족이 해체됐습니다. 이혼하거나 절연하거나 부인이 유일하게 가족을 지킨 케이스예요. 그때 깨달았어요. 제가 얼마나 운이 좋았는지를. 다른 피해자들과의 만남. 며칠 후 저는 다른 피해자들과 만날 기회가 있었어요. 첫 번째 피해자 김씨 가족. 박성호는 김씨 부부 사이에 불신의 씨앗을 뿌려서 결국 이혼하게 만들었어요. 그 과정에서 김씨가 운영하던 회사를 헐값에 사들였죠. 저희도 처음엔 부인처럼 의심했어요. 하지만 그 사람이 너무 교묘해서 결국 서로를 믿지 못하게 됐어요. 두 번째 피해자 이씨 가족은 더 심각했어요. 박성호 때문에 아들과 아버지가 절연했고 어머니는 우울증으로 병원에 입원하셨대요. 그 사람은 정말 악마예요. 사람의 마음을 조종하는데 천재더라고요. 세 번째 피해자 박씨 가족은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박성호 때문에 형제끼리 원수가 되어서 법정 다툼까지 벌였다고 해요. 우리가 왜 그렇게 서로를 의심했는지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바보 같아요. 하지만 그때는 정말 확신했거든요. 공동 대응, 피해자들끼리 모여서 대응책을 논의했어요. 우리가 각자 당한 피해를 합치면 정말 큰 금액이에요. 민사소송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다른 잠재적 피해자들을 막을 수도 있어요. 저희는 박성호 피해자 모임을 결성했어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고 치유하는 시간을 갖기 시작했죠. 가장 인상 깊었던 건 김씨 부부였어요. 이혼한 지 3년이 지났지만 피해자 모임을 통해 다시 만나게 된 거예요. 이제야 알겠어요. 우리가 왜 그렇게 서로를 미워하게 됐는지. 그 사람이 우리 사이에 독을 부었던 거네요. 결국 김씨 부부는 재혼을 결정했어요. 사회적 파장, 우리 사건이 언론에 알려지면서 큰 파장이 일었어요. 가족 파괴범, 현대판 이간질의 달인 이런 식으로 보도됐죠. 더 놀라운 건 박성호와 비슷한 수법을 쓰는 사람들이 더 있다는 사실이 밝혀진 거예요. 심리학자들이 이런 현상을 분석한 논문도 나왔어요. 현대 사회에서 가족 간 신뢰가 약해진 틈을 노리는 새로운 범죄 유형이라고 정의했더라고요. 저도 여러 방송에 출연해서 경험을 이야기했어요. 가장 무서운 건 이 사람들이 우리의 사랑을 이용한다는 거예요. 가족을 사랑하기 때문에 걱정하고 걱정하기 때문에 의심하게 되고 그 의심을 키워서 미움으로 만드는 거죠. 박성호의 최후. 박성호는 결국 사기, 문서 위조, 협박 등 여러 혐의로 징역 15년을 선고받았어요. 재판 과정에서 밝혀진 사실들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박성호는 심리학을 전공했고 사람의 약점을 파악하는데 정말 뛰어났어요. 특히 부부나 가족 관계의 미묘한 균열을 찾아내서 그걸 키우는 방법을 체계적으로 연구했더라고요. 피고인은 20년간 계획적으로 12개 가정을 파괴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경제적 범죄를 넘어서 사회 기반을 흔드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판사도 이례적으로 강한 어조로 판결을 내렸어요. 재판장에서 박성호와 마지막으로 마주쳤을 때 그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당신이 특별해서 이긴 게 아니야. 그냥 운이 좋았을 뿐이야. 하지만 저는 확신할 수 있었어요. 운이 아니라 사랑의 힘이었다고. 치유와 회복. 사건이 끝난 후 1년 저희 가족은 완전히 새로워졌어요. 남편과 저는 그 어느 때보다 서로를 이해하게 됐고 아이도 건강하게 자라고 있어요. 은정 씨도 남편과 다시 화해했어요. 사실 매형도 박성호에게 협박당한 피해자였거든요. 언니, 그때 정말 고마웠어요. 언니가 아니었다면 우리 가족도 완전히 망가졌을 거예요. 미영이는 새로운 남자친구와 결혼 준비 중이에요. 언니, 진짜 미안했어. 그때 너무 무서워서 어쩔 수 없었어. 괜찮아. 우리 모두 피해자였잖아. 가장 큰 변화는 저희 부부 관계였어요. 이제는 무슨 일이 있어도 서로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해요. 여보, 앞으로는 절대 혼자 결정하지 말자. 뭐든지 함께 상의하고. 그래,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어. 피해자 모임의 성과. 저희 피해자 모임은 계속 활동하고 있어요. 새로운 피해자들이 신고하면 상담도 해주고 법적 대응도 도와주고 있어요. 지금까지 5가족이 더 도움을 받았어요. 다행히 모두 가족관계를 회복했고요. 가족 간 신뢰 회복 프로그램도 만들었어요. 전문 심리 상담사와 함께 체계적으로 진행하고 있죠. 가장 보람 있는 건 김씨 부부처럼 다시 화해하는 가족들을 볼 때예요. 처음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진실을 알고 나니까 다시 사랑할 수 있더라고요. 저희 모임은 책도 출간했어요. 가족을 지키는 법이라는 제목으로요. 많은 분들이 읽어보시고 도움받으셨다는 후기를 보내주세요. 현재의 일상, 지금 저희는 정말 평범하지만 행복한 일상을 살고 있어요. 남편은 새 회사에서 인정받으며 일하고 있고 저는 집에서 아이를 키우면서 피해자 모임 활동도 하고 있어요. 아이는 이제 돌이 지났는데 정말 건강하고 똑똑하게 자라고 있어요. 이 아이 덕분에 우리가 더 단단해진 것 같아. 그러게, 이 모든 일이 결국은 축복이었나 봐. 주말이면 은정 씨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미영이와도 자주 만나요. 언니, 그때 일을 겪고 나니까 진짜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겠어요. 맞아. 그리고 진짜 친구가 누군지도 알게 됐지. 후일담과 깨달음. 이 모든 일을 돌아보면서 깨달은 게 정말 많아요. 첫째, 가족이라는 건 단순히 혈연 관계가 아니라 서로를 신뢰하고 사랑하는 관계라는 거예요. 둘째, 어떤 어려움이 와도 솔직하게 소통하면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셋째, 악의적인 사람들은 항상 존재하지만 그들을 이기는 방법은 결국 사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혹시 가족 간에 갑작스런 갈등이 생기거나 의심스러운 일이 일어나면 먼저 차근차근 대화해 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를 믿으려고 노력하세요. 의심보다는 사랑을 선택하세요. 가끔 피해자 모임에 오시는 분들께 이런 말씀을 드려요. 지금은 모든 게 무너진 것 같아도 진실이 밝혀지면 반드시 회복할 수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이야기 정말 길었죠? 하지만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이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혹시 주변에 이상한 사람이 나타나서 가족 간의 이간질을 시키려고 하면 조심하세요. 저희 피해자 모임에서는 계속해서 이런 범죄를 예방하기 위한 활동을 하고 있어요. 혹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돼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어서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서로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위로받고 힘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피해자 모임에서 만난 다른 가족들의 이야기도 들려드릴게요. 정말 놀라운 반전들이 또 기다리고 있거든요. 오늘도 달빛인생극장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가족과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